자, 그래서 니네 오랜만에 봤고 어떻게 별로 반가운 얼굴이 아니야, 지집애들이.
어, 반가워. 엄청 반가워.
좀 반가워, 엄청 반가워야 돼.
엄청 반가워.
뭐 어떻게 반가워해 그러면.
오랜만에 언니를 봤으면.
아, 반가워, 반가워.
자, 반가워 춤춰 시작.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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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나 하노이 가서 되게 기분 나쁜 일 있었다.
뭐?
어떻게 친구네 집에 초대받아갖고 밥을 먹으러 갔어.
어, 어,
근데 이제 우리 또래 동창 애들이 몇 명 있었던 거야.
어, 어,
음.
참 무례한 남자이긴 한데 대놓고 그런다.
어.
여자가 50 넘으면 할머니지 뭐 여자도 아니지 뭐.
어머 어머 어머.
요즘 그렇게 말하는 남자가 있어?
어머 세상에.
그래갖고 나 걔 때려 죽일라 그랬잖아 내가 그놈.
어머 때려 죽이지.
지기지.
아니 그렇지.
<laughs>
아예 때려 죽이면 진짜 그렇게 되잖아. <laughs> 진짜 할머니 같잖아. 그래갖고 어머네. 근데 사실 그런 거 보면서 내가 그걸 한번 언제 우리끼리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
음.
뭐 나이
음.
음.
들수록 서로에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런 남자들이 있는 거지.
언니가 두고 온 게 나는 신기하네.
어?
언니가 두고 온 게 신기해.
뭐 그 남자를?
살려는 드릴게.
온 게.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의 네 자매 픽템입니다. 그죠?
네.
이제 여러분 픽템.
음.
요번 한 달 동안 이렇게 써보니까 또 뭐가 좋았는지.
음.
근데 니네 이제 요새 픽템 하니까 막 뭐 살 때 생각하면서 사게 되지.
음.
아우 고민돼.
그지?
<laughs>
나는 이거 살 때부터 요걸로 픽템해야지 요런 생각을 했다니까.
<laughs> 아, 그랬구나.
어.
그 뭐 하노이 다녀온 언니가 먼저 좀 해도 되겠니?
그렇지, 그렇지.
언니 해.
뭔가 궁금해.
야, 나 있잖아. 되게 웃긴 얘기 해줄게.
근데 선물은 없냐?
그러게.
아니 이런 걸 좀 사왔으면 이거 세 개 이렇게 사오면 그러게 돼.
이것 좀 이렇게 금색깔, 금덩어리 이런 거 세 개 사와 두 개가 없는겨?
더 친하나?
그러네.
아우.
아, 이게 뭐냐 하면은 이게 나는 베트남 가면은 이게 그렇게 많은 거야, 이런 게.
음.
아.
음.
그래갖고 도대체 이게 뭐지? 그랬다? 그래갖고 이제 집에 와서 나 또 설명서 보는 거 싫어하시잖아.
음. 응. 어, 엄청 싫어하죠.
그냥 하잖아, 무조건.
어, 어, 어.
그래갖고 이제 요게 요렇게 있다? 그럼 이게 세 개 파트로 나눠져 있는 거야.
응. 어,
음.
이거 하나 있지?
어.
요거 하나 있지?
이거 또 있네.
요거 있잖아.
응.
그러면 이게 네 파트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음.
음.
내 생각에 맞아 듣는다면 이게 맨 위겠지. 여기 맨 밑 이렇게
그렇지.
음, 음, 음.
놓겠지. 그럼 이 위에 뭐가 올라가야 될까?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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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겠지 당연히. 그래서 아, 구멍이 뻥 뚫렸으니까 이렇게 한 번 걸르고 두 번 걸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커피를 넣고 이걸로 이렇게 약간 눌러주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뽑았더니 어떻게 될게.
음, 음, 음. 걸르고 두 번 걸르고. 어.
커피 알갱이가 질질 다 내려왔어 밑에.
아, 그래?
음.
알고 보니까 세 번 거르는 거야. 한 번,
어.
따로따로.
두 번. 그러니까 커피가 물이 내려가면서 이렇게 세 번이 걸러져야 돼. 근데 이게 되게 천천히 내려와서 베트남 커피가 왜 엄청 진하잖아. 이거 잡고
어.
음.
있어, 꽃다야.
어.
여기다 넣는 거야, 이렇게.
어. 큰 통에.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
커피 가루야 지금 이거?
커피 가루야. 가루.
음.
가루를 넣었지? 넣었다 쳐봐, 이제.
음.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물을 넣는 거야. 물을.
왜 우리 종이 필터에다 하면은 벌써 다 내려갔겠지.
어, 어.
붕 하고. 그지? 얘 내려가는 속도 봐라. 이렇게 느려.
음.
천천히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아.
대화를 해야 되겠구만.
음.
자, 이거 봐. 이렇게 떨어져. 한 방울, 두 방울. 봤어? 보이나 봤어?
어, 봤어.
찍었어?
잠깐만. 어, 찍히고 있어.
이렇게 한 방울, 두 방울씩 떨어지는 거야, 이게.
음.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촘촘한 동그란 구멍을 세 번을 지나가는 거잖아.
어, 어.
그래서 베트남 커피가 되게 진해. 여기다가 이렇게 베트남 커피 연유 알지? 연유.
알아.
음.
연유를 밑에다 딱 넣어서 먹으면 아우 맛있네.
음.
예쁘지?
어, 예쁘기도 하네.
너 가져가.
음.
그래. 고마워, 언니. 처음으로 가져가네. 맨날 주다가. <laughs>
그리고 또 하나 픽템이 있는데 니네 이거 알아?
어,
너 저 구운 달걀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왜 하나 두 개 이렇게 팔잖아.
편의점. 응, 응. 어, 어,
음.
하나 두 개 팔잖아. 근데 이렇게 구운 달걀이 이렇게 아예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것도 있다.
어, 어,
한 판 구운 달걀.
어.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어디서 샀어? 마트에서 샀어?
이거 저기 이마트.
대형마트?
이거 별로 신기하지 않네?
나 옷가게 할 때 언니 올가에서 맨날 이렇게 사서 먹었어. 이렇게 한 판으로. <laughs>
아니, 하나가 파는데 10개가 안 팔 거라고 생각을 하겠어? 네. <laughs>
나만 모른겨? 그래.
응.
얘 치워.
응.
<laughs> 야, 소금도 들어있어.
어, 소금도 들어있네, 거기.
맛이라도 봐.
어.
맛이라도 봐.
아, 알았어, 알았어.
그냥.
아, 마담 보면 뭐 혼날 것 같아.
맛있어. 맛이 어때?
괜찮아.
맛있지?
쫄깃쫄깃해.
나 이거 구운 계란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소금이 있어, 언니?
아니야.
여기 있잖아.
어.
먹어봐 보다. 어때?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때, 은희야?
맛있어.
음,
맛있어?
나는 소금 안 찍어도 될 것 같지 않나?
어, 그래?
음. 꼬들꼬들해, 엄청.
맛있잖아. 이거 찐계란보다 훨씬 낫지 않니?
음, 음, 음.
어디 우리 왜 이렇게 놀러 가고 막 밖에 나가고 이럴 때 와, 커피 한 잔, 원두커피 한 잔만 먹으면은 완전히 피로가 다 풀릴 것 같다라는 기분 들 때 있잖아.
응, 맞아, 맞아.
그렇지, 있지.
근데 왜 그 믹스 커피로는 충족이 안 될 때 있어. 그 단 거 이렇게 한 입 먹으면 이렇게 안 좋잖아.
믹스 커피를 안 먹고 싶어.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거를 샀거든.
음, 음, 음,
이게 뭐냐면 요 알, 요 커피홀을 여기다가 넣어.
이거 좀 치워.
그려놓고 여기를 이렇게 해.
음, 음,
여기까지 이렇게 딱 해. 그다음에 요거를 여기다가 걸어.
야.
음.
그다음에 갈아.
잘 갈았어, 언니?
가는 소리 들리지?
음,
딱 한 잔 나와?
여기요. 아니, 양에 따라 다르지. 자기가 알을 얼마큼 넣느냐에 따라서
음,
한 두 잔도 나와.
다르니까.
두 잔까지는 돼.
그럼 두 잔까지.
음,
가는 건 시간이 좀 걸리긴 하더라 이게.
음, 음.
천천히. 너 한번 해볼래?
힘드니까 너 시키는 거야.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가 있냐면 여기 이게 있는 거야.
오, 향이.
중요한 건 이거만 있는 게 아니라 핸드 드립 커피 필터라는 걸 파네.
오,
이런 걸 파니?
아.
그게 팔더라.
나 이런 거 처음 알았어.
근데
어디서 팔아, 언니?
이거 인터넷에도 팔고 뭐 여기저기도 팔아.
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은희 뭐 사오는 거 보면 뭐든지 인터넷 치면 일단 다 있는 것 같아, 그 제품이.
응. 그래, 그래, 그래.
이게 이름이 드립 백 필터라고 치면은 나와.
응, 응.
드립 백.
드립백.
아, 야, 야, 그럼 여기다가,
응, 응.
이거는
그래, 컵에 받쳐.
야, 여기다가 컵에 받쳐갖고 이거
여과지랑 조금.
어,
지금 뽀따
그렇지.
종이컵에.
나는
그래, 그래.
저걸로다가 찍으면 되겠다.
이게 너무 좋더라, 이게.
어디 봐.
오,
이거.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래, 그래.
난 이것만 보면은 그렇게 핸드백을 만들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맨날 든다.
그래, 만들자.
어, 진짜 핸드백 만들자.
이렇게 해서 갈았어 보여나 다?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응, 응, 응.
그렇지.
뭐 간단하지 뭐 얘야, 그치?
응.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한번 확 접었던 거라 그런지 이게 자꾸 구부러지네.
받치고. 컵이 너무 크다, 입구가.
컵이 좀 커서 그렇지.
응, 응, 응. 커서 그래.
이렇게. 그러면은 밖에서도 이렇게 원두 커피를 바로 콩을 갈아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오,
괜히 사는 거보다 야, 이렇게 딱 여행 갈 때 요거 하나에다가, 요거 하나 딱 들고 가면 되네.
운치 있다, 운치 있다. 응, 응. 응.
이게 얼마야, 근데?
얘 내가 아마 택배비까지 합해서 10,000원밖에 안 됐던 것 같아.
비싸다. 언니, 나 요거를 여행 못 가잖아, 바빠서.
싸네.
한강이라도 가서 해먹고 싶다.
그렇지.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뭐든지 할 수 있는 용이라서 이게 부피도 되게 좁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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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걸 뭐라고 불러? 블렌더라고 불러?
요건 뭐라 그래?
뭐라고 불러?
이거 그라인더.
아, 그라인더.
휴대용 그라인더.
응, 응.
휴대용 그라인더.
음.
Handmill.
자, 그 다음에 또 너 뭐야?
나 그리고 또 하나 또 있어.
뭐야?
어, 해봐.
이거는 뭐냐면
어, 뭔가 궁금하다. 아, 뭐지?
이거 그거 있죠. 왜 애들이 막 이렇게 아침에 학교 갈 때 엄마 뭐 교복단 끊어 뭐 뜯어졌어 막 이러잖아.
음.
그러면 그거 언제 꼬매주고 있어.
못 꼬매지.
그치, 그치.
그치?
응, 응.
눈도 안 보이는데 바늘 언제 그래서 떨려서 언제 껴.
어, 어, 어,
애들은 늦었다 그러는데.
응,
어.
응, 괜찮아. 그래, 그래 이걸 딱 뜯어서
응.
응.
내려봐.
단에다가 딱 붙이고 다리미로 쫙 다리면은
내려봐.
짝부터 앞뒤로.
쫙 붙어요.
음.
아, 이거 저기야. 나 저기 그 뭐지? 우리 옷 만들 때 단 같은 거 할 때 움직이지 않게 할
아,
맞아, 맞아.
때 예를 들면 이제 이거라고 쳐봐.
어,
그냥 이거 좀 들어봐. 이게 옷감이라고 치고 이 위에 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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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요렇게.
요렇게 올려. 그리고 여기다 해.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다 딱 붙여.
어, 하고,
딱 주고,
그러고 나서 싹 다려.
위에서 다려.
그러면 착 붙어.
어,
요게 빨대까지는 그대로 있어요.
어. 빨대까지.
굉장히 접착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서본보장 같은 애 진짜 필요해.
아,
쟤는 바느질 못 하거든. 근데 단은 잘 뜯어져.
아. <laughs>
이게 이름이 hot melt tape예요.
음.
뭐?
Hot melt tape. Hot,
밀크?
이게 hot melt tape.
hot. 테이프.
그 다음 뽀따.
꽃다는 꽃다 다운 걸 갖고 왔어요. 우리 나이 정도 되면 언니 깊은 주름도 생기지만 언니 미세 주름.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약간 떨어지면 안 보이는데 요렇게 보이면 너무 잘 보이는 그 주름 알죠 언니? 아주 미세 주름.
화장을 하면 할수록 보이는 그 미세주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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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하게 하면 큰일 나는. 진하게 하면 언니 미세 주름 어떻게 되는지 알지? 더 불쌍한 거.
아유, 더 깊게 파이지. 응, 응.
어, 어.
나도 그 정도는 알지, 이제.
근데 그 미세 주름에 좋은 성분이 언니 비타민 A다.
피부 전문가들은 다 알아.
음.
비타민 A가 레티놀인가 그거 아니니?
근데 그거를 많이 못 쓰는 이유가 있어, 언니.
왜?
빛에 약하고 열에 약해가지고 파괴돼. 그래서 아침에 바르면 효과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외선을 받으니까.
음.
그러니까 저녁에 발라야 되고 또 단점이 있어, 언니.
음.
초예민 피부는 약간 피부에 상기되는 거 있지, 언니.
음.
약간 너무 기능성 바르면 그렇게 되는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비타민 A는 언니 안정화시키는 게 엄청 중요한데 내가 안전한 걸 발견했어.
음.
왜냐면 사실은 우리 뽀타TV에서 언니 닥터 디퍼런트라는 브랜드를 내가 써보고 그래서 소개를 한 적이 있어.
음. 음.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 스킨만 발라도 따가워요.
내가 그랬었잖아.
그런 사람 있지. 얘 그랬었지.
나 그랬었잖아.
그리고 언니 우리 애들 키우다 보면 애들이 갑자기 조금씩 조금씩 커서 왜 화장품 바르기 시작하지.
음. 음.
윤서처럼 왜 그런 애들이 걔네들 따가울 수 있어.
음. 음. 음.
장벽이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음.
근데 그런 애들이 문제가 뭐냐면 아무것도 못 발라.
음.
나는 화장을 못해요.
음.
피부가 예민해서 이런 사람 많잖아 언니.
많지. 음.
근데 닥터 디퍼런트는 그런 안심 케어를 할 수 있고 안전하게 케어를 할 수 있는 브랜드예요 언니.
음.
그걸 내가 발견했잖아.
아.
음.
DM으로 엄청 물어봐. 언니 나는 너무 예민해서 아무것도 못 발라요.
음.
저도 화장하고 싶은데 뭐 없을까요? 안전한 거? 그러면 무조건 이제는 딱 자신 있게 말해. 닥터 디퍼런트 들어가서 거기 걸 사라고. 근데 거기 제품, 거기는 아예 언니 그 왜 아토피 개선을 위한 성분?
거기 전반적인 제품이 다 그런 거야?
그런 걸로 화장품을 만들어. 그래서 초초초 예민 이런 사람 좋아.
음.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닥터 디퍼런트에서 비타민 A를 만들었어.
근데
근데 엄청 안심 케어로 만든 거야. 자극이 없이.
아, 비타민 A 크림이 원래 자극이 많은데 요거는 안 그렇다.
그러니까 보통 그렇지. 자극이 많아 원래. 그러니까
비타민 A가 뭐가 좋아, 사람들한테?
미세주름. 비타민 A의 단점 크게 두 가지. 열과 빛에 약하다. 또 하나 자극이 심하다. 근데 닥터 디퍼런트는 그 단점을 잡았어. 안전 화장품, 안심 화장품 요거야. 은희 언니가 왜 미세주름 겁나서 화장 진하게 못한다고 그랬잖아. 너무 보인다고. 그러니까 처음에 언니 얘는 포르테야 언니. 비타민 A 포르테 빨간 거.
내려, 내려, 내려.
빨간색?
요게 포르테. 얘는 성분이 좀 약한 거.
음.
그래서 적응을 시키게 얘부터 바르는 거야. 근데 언니 난 그래도 무서워요.
음.
난 뒤집어질까 봐 이런 사람은 원래 갖고 있는 수분크림 있지 언니.
음.
요것도 닥터 디퍼런트 수분크림인데 진정크림이야. 그리고 동국제약 언니 내가 많이 좋다 그랬잖아. 얘도 시카가 들어있잖아. 성분이 언니. 그래서 진정이잖아. 그래서 여기에다 요거를 섞어 바르는 거야. 처음에 예민한 사람은.
음.
유수분 밸런스 크림에다가 요걸 섞어 발라. 그래서 피부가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면 단독으로 얘를 발라. 그래서 얘를 다 바를 동안 언니 적응이 됐어.
좀 내려.
그러면 조금 센 포르테를 발라. 좀 더 함량이 높은.
요거를 다 같이 바르는 게 아니고 단계별로.
적응을 시켜.
앞으로.
요즘에 왜 피부과에서 레이저 토닝 있니, 뭐 울세라 언니 많이 들어봤잖아. 이런 거 시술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요렇게 같이 섞어 바르면 재생이 빨라. 왜냐면 비타민 A가 재생을 촉진하거든.
음.
그래서 그런 사람한테도 좋은 게.
아, 그러게. 그런 시술한 다음에 관리가 중요하다 그러더라.
맞아 언니.
그걸 효과를 극대화시키려면.
그래서 고를 때 좋고. 짜자잔. 이거 은희 언니 때문에 산겨.
아, 내가 이거 사라고 너한테 그때 카톡 보내준 거니?
응.
은희 언니가 이거 괜찮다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그렇게 구멍이 났지 언니.
요런 거 났어. 이게 커피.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딱 벌어지면서 이렇게 돼. 그럼 얘를 잠그고 싶잖아 언니.
응, 응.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꼭 눌러.
응.
응, 그래서 천천히 가면 돼 언니 오른쪽으로. 그럼 얘가
아.
아,
딱 다물어진다.
잠깐, 잠깐, 잠깐.
아, 예열 같은 거 필요 없는 거구나.
응, 응.
됐잖아.
어디 봐.
막았어?
오, 막았다.
잘
잘 됐다.
어.
됐지. 그 다음에 언니 이렇게 해놔야 돼. 다시.
응.
언니 뭐 양파 같은 거 쓰고 반 남았잖아. 그래서 여기에 퐁 넣을 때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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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여기 막고 싶잖아. 그럼 여기다 이렇게 끝.
오, 요거 좋다. 요게 제일 좋네.
그지? 엄청 간단해. 언니 승질 급하지?
응.
딱 좋아.
이것도 될까 보다야, 이것도?
그거 언니 그거는 이걸로 해.
좀 두껍긴 하다, 그거는. <laughs>
참 발상하면.
나 한 번만 해볼게.
이거 쓰레기 이런 거 할 때도 좋겠다.
요 이제 어떻게 알았어 언니?
오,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
언니
요거, 그러면 요건 따로 사야 되겠다. 노랑 테이프는?
아, 야, 이거는 휴대용으로도 괜찮겠다.
리필이 많이 와.
이렇게 따로 들고 다녀도 되지.
그런 다음에 닫아야지. 이렇게.
아,
오케이.
됐어요. 네, 끝.
그래, 난 안 살래. 그냥 저기, 뭐, 팔려.
근데 너무 편리해 언니. 내가 써보니까.
아니, 난 이건 되게 마음에 들어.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
그지? 그지?
어. 딴 거는 그다 저기 느려 터져 못 쓰고, 아니, 제일 마음에 들어.
뜸들여야 돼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머리 한번 해볼까나? <laughs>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자, 아유, 해봐.
한번 해보자. 나 한 번만 해볼게.
야, 한번 해줘, 해줘, 해줘,
아니, 나 한 번만 해볼게. 한 번만, 한 번만.
안 돼!
해줘.
그러면 큰일 나!
아, 왜 한 번만 해볼게. 재밌을 것 같아.
아, 참.
미쳤어! 진짜. 왜 언니? 했어, 했어, 했어.
이거 말고도 뭐 많이 있다며. 너는 또 진공이 있다며.
은희 언니 진공이 때문에 참, 진공. 나 그것도 사고 싶은데.
나 그거 좀 이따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 지금 얘기해.
응.
<laughs>
하려면 지금 얘기해. 아, 이거는 이거.
부엌에서 내가 정말 이게 한 10년 전에 산 건데 정말 하루도 빼놓지 않고 쓰는 것 중에 하나야.
응.
이거는
오.
아, 그래?
역할은 같아.
아.
근데 요렇게 이거는 진공을 할 수가 있어.
어디 봐, 어디 봐.
오.
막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
음.
근데 포장지가 요거여야 돼.
음.
왜냐면 여기 이렇게 문이 있지.
아.
여기로 공기가 쫙 빠져나가는 길이야.
음, 음. 아, 이건 얼마야?
아.
이거 이름을 뭐라 그러지? 에어 뭐야?
이거는 그냥 아니야, 진공 포장기.
진공포장기. 이거 얼마야?
뭐 가정용 진공 포장기인데 나는 이게 10년 전에 사가지고 그 당시에도 한 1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되게 비싸네.
근데 오래 쓰잖아.
지금은 조금 더 싸졌을 것 같고 나 샀을 때는 이런 알루미늄 봉지는 안 됐었어.
싸졌겠지, 오히려. 음.
근데
음.
아.
요즘은 이것도 되는 게 나왔더라고.
아.
나도 만약에 산다면 이걸 다시 사고 싶어. 고장이 안 나네. 근데 10년을 써 하루같이 써도 매일 써도.
음.
그래?
근데 이거 진공 포장되는 거 되게 좋은 거야. 부피 줄이니까 냉동실 들어갈 때.
뿐만 아니라
어.
그리고 공기 안 들어가니까.
왜 시골에서 그 고춧가루
어.
고춧가루 오면.
뭐 이런 거 같은 거 오면은 여기다가 딱 해서 냉동실 넣어놓으면 냄새가 하나도 안 배.
아. 어.
여기 아무리 오래 있어도.
아, 그래?
어.
냄새가 안 배지. 이거 진공 상태인데 배겠어?
어, 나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진짜 좋아.
언니 안 쓸 것 같아.
어.
4만 원.
그리고 여행 갈
<laughs>
여행 갈 때.
때 여기다가 딱 넣어서 진공 포장 난 딱 하도 속옷. 그러면은 속옷 부피 쫙 줄어들고.
음. 너무 무거워?
부피가 한 요 정도 되는데 내가 어디 좀 갔다 오느냐고 못 갖고
헉, 꽤 무겁구나.
수원부터 들고 오래.
왔는데.
그 제가 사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뭔지 내가 다음 주에 한번 사볼게.
픽템.
그러네. 곡물 같은 거 넣어놔도 너무 좋아.
은희 뭐 갖고 싶으세요?
난 마음을 다하여
진심으로. 응.
음.
응.
이거지.
언니 미세주름.
나 이 미세주름 이건.
세트로? 세트로? 그래, 네가 미세주름 나보다
그래.
그래.
많은 것 같아. 꼭 가져가, 은희야?
어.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언니가 왜 선물을 해? 내가 선물을 하는 거야.
아, 뭐지? 네가 하는 거지?
뭐 또 많은 것 같아요.
미안해. 아니, 됐어. 됐고, 그 다음에 너는 뭐 갖고 싶어, 보다는?
응. 나는 미경이가 아까 준다는 거, 요거 갖고 싶고, 끝.
야, 너 커피 아직 있어. 아, 그래, 너 그거 가져. 하나, 끝. 그럼 난 뭐 가져가?
<laughs> 언니.
아, 나는 이거 있어.
언니.
나 이거 있어.
아, 언니 이거 있어?
그래?
나 이것도 있어. 없는 거 아니, 나.
아, 그래?
아,
언니는 달걀 먹어.
없네.
내 건데. 자, 재밌게 보셨습니까? 다음에도 한 한 달 동안 또 이거저거 열심히 써보고 나서. <laughs> 근데 우리가 사용해보는 게요, 다 성공하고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또 어떤 건 뭐 사서 실패하는 것도 있고, 그지? 응?
응, 응.
맞아.
이렇게 막상 자기는 흥분했는데 남들은 별거 아닌 것도 있고, 뭐
그렇지.
응.
사실 뭐 여러분 집에서도 자매들끼리 야 이거 되게 좋지 이러면 혼나는 일도 많잖아요. 그런 거 왜 샀냐고. 그런 일, 재밌는 일이 벌어지는 곳이 바로 내 자매 픽템입니다.
응.
자, 오늘 물건 갖고 노는 것도 엄청 재밌잖아요. 우리 재밌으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댓글 이벤트 오랜만에 한번 할까요?
네.
이러면 또 뽀다 언니가 또 이거 많이 저기 몇 개 얻어왔다고 하니까, 자, 이 닥터 디퍼런트 이 제품은 어떤 게 들어가 있을까요? 1. 비타민 C, 2. 비타민 E, 3. 비타민 A. 댓글로 달아주시는 분 중에서 <laughs> 10분 추첨해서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 바이!